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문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 저번 시간에는 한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양하게 살펴봤는데요. 어, 그때는 이제 한문을 배워야 하는 목적이라면 이번에는 한문을 배우기 위한 필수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일 번에 보면 한과 한의 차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앞에 한, 뒤에 한, 음은 한이라고 같지만 완전 다른 한자죠. 그러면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한문이라는 과목은 어, 어떤 한을 쓰는 걸까요? 어떤 한자를? 앞에 걸까요? 뒤에 걸까요? 어, 앞에 있는 한을 써요. 이 앞에 있는 한이 뭐냐면 뭐 흔히 나라 이름 한이라고도 하고 또는 한나라 한이라고도 해요. 옛날에 한나라라는 나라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나라라고도 하고 또는 나라 이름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있는 한은 무엇이냐? 얘도 한나라 한이에요. 얘도 한나라라는 나라가 있었던 거죠. 그럼 둘이 같은 나라일까요? 아니겠죠. 한자가 다르니까 당연히 다른 나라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한문할 때 한이 앞에 있는 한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한나라는 어디에 위치한 나라였을까요? 어느 나라에? 그렇죠. 중국에 위치했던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삼국지 읽어봤던 친구들은 알 텐데 중국에 한나라라고 있었죠. 삼국지에 나오는 그 한나라가 바로 이 한나라가 되고요. 그래서 한문이라는 것은 그 한나라의 문자, 글을 의미하게 됐죠. 그러면 뒤에 있는 이 한은 무엇이냐? 이거 많이 봤을 거예요. 대한민국 할 때 한이죠. 대한. 그러면 이 한나라는 당연히 중국에 위치하는 한나라가 아니라 당연히 대한민국이니까 우리나라에 위치했던 한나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흔히 시간에 배웠던 우리나라 명칭이 뭐 고려, 뭐 신라, 조선 이런 이런 나라들만 알고 있었을 텐데 우리나라 옛날 옛날에 한나라라고 있었어요. 거의 뭐 고조선쯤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때 한나라가 뭐냐면 삼한이라고 해서 세 가지 한나라가 있었던 거죠. 진한, 마한, 변한. 아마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요 세 한 나라를 삼한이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한은, 이 한은 이 삼한, 우리나라 옛날 어, 명칭인 한에서 따온 거다. 그래서 중국의 한나라와 우리나라의 한나라를 구별해서 어, 한자를 꼭 사용해야 된다. 안 그러면 큰일 나죠. 나라가 바뀌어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중국의 한나라, 그 한나라의 글을 배울 건데요. 물론 중국의 글이기는 하지만 어, 우리 조상들이 빌려서 썼던 거죠.
왜냐면 우리나라에 글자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어, 외국말인데 뭐하러 배워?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어, 우리가 너무 써온 역사가 길기 때문에 우리말을 잘 배우기 위해서 어, 한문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번 표의 문자라고 써 있는데요. 표의 문자가 무엇이냐? 일단 한자를 분석해 보면요. 표는 겉표자예요. 겉. 그래서 표지할 때 드러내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드러내다. 겉으로 드러내다. 두 번째 있는 이 의자는요. 여기 좀 동그라미 좀 쳐볼게요. 각각 의자에. 이게 중요한데요. 얘가 뜻 의자예요. 뜻의. 그 다음 문자라는 거는 글, 그럴 문자에 글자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해석해보면 뜻을 겉으로 드러내는 문자다라는 거예요. 한문은 표의 문자, 뜻을 드러내는 글자예요. 여기다가도 표시 좀 해봅시다. 어, 그럼 우리말 한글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 한글은 표의 문자가 될까요? 아니에요. 한글은 표음 문자라고 해요. 이 음이라는 게 뭐냐면 소리 음자예요. 한글은 소리만 가지고 이루어진 글자예요. 완전 한문이랑 반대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어, 우리 흔히 한글로 대표적인, 대표적인 거 가나다라 마바사 이런 것들이 있죠. 각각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음으로는 읽어요. 근데 가, 나, 다, 라에 각각 의미가 있나요? 없죠. 우리는 음만 가지고 합쳐서 새로운 뜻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순 우리말인 가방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 어, 합쳐져서 가방이라는 의미가 나온 거지 가에 또 어떤 의미가 있고 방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한글은 표음 문자가 되고요. 근데 한문은 표의 문자가 돼요. 아까 보면 알겠지만 요거 이렇게 한자 한 글자만 써도 여기 한나라 한이라고 읽잖아요. 요 한나라라는 뜻이 여기 담겨 있죠. 그러니까 한자는 한 글자만으로도 뜻을 나타낸다. 그래서 한자는 뜻을 나타내는 글자이다. 그래서 표의 문자라고 한다라는 걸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삼 번 한자의 삼 요소. 한자에는 삼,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좀 표시를 해놓으면 좋겠죠. 형, 음, 의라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좀 눈치 빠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 형이라는 게 뭘까요? 형은 여기 밑에 있는 모양을 나타내요. 이 형자가 모양 형자예요. 모양형. 그래서 모양. 그러면 음은요? 이 음은 뭘까요? 얘도 소리를 나타내요. 그럼 의는요? 의는 당연히 뜻을 나타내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될 거예요. 그래서 한자는 이렇게 세 가지 모양과 소리와 뜻 세 가지를 지니고 있다. 그래서 삼 요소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럼 아까 봤던 한자를 봤을 때 우리 이 한나라 한 봤었죠. 여기서 형태, 모양에 해당하는 거는 이, 이 세 가지 중에서 뭘까요?
이 한자 모양을 의미해요. 그래서 형태라는 건 요 한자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럼 이거 소리, 음, 소리, 음을 나타내는 거. 이거를 읽었을 때 우리 뭐 한나라 한이라고도 풀어서 읽지만 그냥 얘는 한이라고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자의 음은 당연히 그냥 한이 되겠죠. 한. 그럼 이 한자의 뜻은요? 뜻은 뭘까요? 그 앞에 풀어져서 설명되어 있는 거, 요게 뜻이죠. 그래서 뜻은 한나라가 될 거예요. 그럼 요걸 한번 풀어서 정리를 해봅시다. 아래에 있는 표를 한번 보세요. 음, 표를 보면요. 방금 배웠던 요 한자가 있어요. 요거 한나라 한이라고 했었죠. 그럼 이 한자의 형태, 모양은 뭐라 그랬죠? 이 한자 모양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한자를 쓰면 돼요. 형태라는 건 모양이니까. 그 다음, 음. 음은 소리라 그랬죠. 이 한자를 어떻게 읽는다 그랬어요? 한이라고 읽는다 그랬죠. 그래서 음은 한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의. 의라는 건 뜻이라 그랬죠. 이 한자의 뜻은 아까 봤듯이 한나라라는 의미를 지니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됐고 나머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두 번째 한자를 볼게요. 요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뭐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문, 문이라는 한자예요. 얘는 그 우리 드, 드나드는 출입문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쨌든 한자 형태는 요거 뭐 한자 모양 그대로 쓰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쓰면 되고요. 형태는 아까 얘기했지만 문문이라 그랬잖아요. 문문. 그러니까 당연히 음은 요 뒤에 있는 문이 되겠죠. 그럼 뜻은 요 앞에 있는 문이 되겠죠. 어, 근데 얘는 왜 뜻이랑 의미 같을까요? 앞에 뭔가 풀어주는 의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의미랑 같아요? 왜냐하면 이 문이라는 말은 한자죠. 근데 이 문이라는 말을 대체할 뭐 우리나라 한글이라든지 뭐 그런 간단한 단어 의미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뭐, 뭐 사람이 뭐 건물이나 장소에 드라드, 드나드는 뭐 출입구 뭐 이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얘를 문이라고 하면 너무나 쉽게 잘 알기 때문에 요 풀어주는 뜻 부분이 그냥 한자의 의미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뜻과 의미 같은 한자다. 다음 세 번째 한자는요. 요거 물이거든요. 물. 물과 관련된 거예요. 얘는 어, 강, 흐르는 물이에요. 강, 강자예요. 그럼 얘 형태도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획으로 한자 모양 써주면 되고요. 이 한자의 음도 음과 뜻이 같으니까 그대로 쓰면 되죠. 요 뒷부분 동그라미 친 게 음이고요. 요 앞에 설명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강, 강. 얘도 뜻과 음이 같아요. 왜냐면 강이라는 말이 한자인데 얘를 풀어줄 수 있는 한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자 음을 그냥 뜻으로 쓰는 거예요.
자, 다음 한자. 요거는 대부분이 알고 있는 한자죠. 이거 입구자죠. 사람 입 모양을 나타내는 한자예요. 자, 이 한자의 형태는 당연히 이렇게 한자 써주면 되고요. 삼획으로. 그 다음에 음은요, 당연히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구라고 쓰면 되겠죠. 이 한자의 뜻은 요 앞에 설명인 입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입구, 입의 모양을 본뜬 한자고요. 그러면 요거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사람이 드나드는 출입문 있죠. 그거는 들어갈 입자에, 들어갈 입자에 아까 입구자를 써서 사람이 드나드는 문이 입구가 되는 거예요. 얘는 그래요? 그럼 방금 배웠던 요 한자 입구, 얘랑 얘랑 위아래가 같은 의미예요? 아니에요. 봐봐요. 이거 단어예요. 두 글자의 단어. 그래서 뜻 부분을 풀이해서 드나드는 출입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입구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입구가 요렇게 다 한 단어가 아니에요. 구분되죠. 그러니까 음 부분에다가 동그라미를 쳤잖아요. 여기가 뜻 부분, 여기가 음 부분이어서 얘네 둘은 연결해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그냥 입만을 의미하는 한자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드나드는 출입구가 되는 거고요. 얘는 그냥 입을 의미하는 한자다. 그래서 여기 뜻과 음을 항상 구분하기 위해서 음 부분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든 아니면 뭐 괄호를 치든 해서 표시를 구분을 해줘요. 뜻과 음 부분은 끊어서 봐야 되는 거다. 연결해서 이어진 단어가 아니라는 거 꼭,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자. 요 한자는 내 천자예요. 요거는 이렇게 흐르는 물 모양 본뜬 건데, 어, 이 내라는 말이 혹시 무슨 말인지 아, 알아요? 이 내는 그 흐르는 물, 시냇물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시냇물의 순 우리말이 되는 거고요. 시냇물은 순 우리말. 천은 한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청계천, 인천 할 때 그 천은 한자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이 한자의 형태, 의미, 아, 그 모양을 보면요. 모양은 그대로 이렇게 삼획으로 써주면 되고요. 음 부분은 당연히 천, 그리고 뜻 부분은 내, 또는 뭐 시내, 시냇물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한자의 삼 요소를 살펴봤어요. 한자에 만약에 형, 음, 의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한자가 될 수 없어요. 꼭 세 가지 모양과 뜻과 음을 갖춰야 한다. 그래서 이 한자들을 읽을 때는 각각 한문, 강, 구, 천 이렇게 음을 읽어줘야 되는 거고요. 이 한자의 의미는 한나라, 얘는 문, 강, 입, 냇물 이렇게 음과 뜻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게 지금 삼 번의 어, 학습 내용이었어요.
자, 사 번. 오늘은 사 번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이 사 번은 교과서랑 같이 봐야 돼요. 교과서 사십오 쪽을 한번 펴보세요. 음, 그거랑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즐거울 낙자부터 따로 보면요. 어, 얘는 뜻과 의미 되게, 되게 많은 한자들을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한자는 꼭 하나의 뜻만을 지니지 않아요. 뜻이 되게 많아요. 뭐 하나에 하나, 두 개, 세 개, 뭐 끝까지 뭐 열 개 이상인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음은 하나지만 어, 음이 또 여러 가지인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좀 요 대표적인 걸로 세 가지만 알아보려고 하고요. 어, 그래서 그 한자 사전 같은 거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뭐 이 한자를 검색했을 때 뜻이 하나만 나오지 않죠. 뭐 일 번 뭐 이 번 뭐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뜻이 나와요. 근데 거의 일 번에 써있는 한자의 뜻이 대표적인 한자의 뜻을 지니게 되죠. 어쨌든 여러 가지 뜻과 음을 가진 한자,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살펴봅시다. 어, 일단 첫 번째 나온 한자는요. 얘는 뜻과 음이 무려 세 가지를 나타내요. 일단 이렇게 나눠서 볼게요. 세 가지니까. 일단 첫 번째, 얘가 즐겁다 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요. 음이 락이에요. 그래서 흔히 즐거울 락 또는 즐길 락, 락이라고 하죠. 일단 쓰는 방법 한번 같이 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획으로 써요. 좀 복잡하죠? 어쨌든 즐길 락으로 쓰일 때는 뭐 단어가 뭐 쾌락이라든지 즐기는 거죠. 오락이라든지 이것도 즐기는 거죠. 그래서 요 락자가 즐겁다라는 의미로 쓰여요. 이게 가장 대표적인 일 번 뜻. 그럼 두 번째 의미는 뭐가 있냐면요. 우리 교과목 중에 락이랑 발음 비슷한 거 들어가는 교과명이 있어요. 락이랑 비슷한 거. 저 음악. 음악이라는 의미로 지을 때는 음이 악이라고 바뀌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음악 락이라고 쓰면 틀리고요. 즐겁다 악이라고 쓰면 틀려요. 항상 얘네 둘이 짝꿍, 얘네 둘이 짝꿍. 음, 바꿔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음악 악으로 쓰이는 단어는 뭐 악, 음악도 되고요. 뭐 악보라든지 뭐 악기라든지 요럴 때는 이 약자가 즐기다가 아니라 음악이라는 의미로 쓰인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얘는 진짜 많이 안 쓰여요. 근데 왜 얘를 배우냐면요. 어, 일단 뜻음부터 적고 얘기할게요. 얘는 좋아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음이 요라고 해요. 그래서 좋아할 요라고 하는데 어, 거의 이 한자 얘랑 얘만 쓰여요. 얘는 안 쓰이는데 그 이유는 어, 여러분 공자라는 사람 아, 아세요? 중국의 대표적인 성인이죠. 근데 중국에서는 공자를 되게 신성시 신격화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의 말씀이 적힌 책이 어, 논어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서 뭐 예를 들면 콩은 팥이다 라고 하면 콩은 팥이 돼요. 그만큼 한문계에서, 한문학계에서 논어라는 책은 정말 절대적인 서적이에요. 근데 이 논어라는 책에서 이 즐겁다 락자를 좋아하다 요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요렇게밖에 없었는데 요 새로운 뜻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논어라는 구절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렇게 읽어보면 요산, 요수죠. 이 좋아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니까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 이런 구절이 나와요. 그 산은 약간 정적인 거고 물은 약간 동적인 건데 사람의 성격 특성이 정적인 사람도 있고 뭐 동적인 사람도 있죠. 그래서 그 특색에 맞게 뭐 좋아한다 뭐 이런 아무튼 내용인데요. 그래서 논어에서 얘를 좋아하다 요로 쓰여서 새로운 뜻이 파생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거의 일 번, 이 번 뜻으로만 많이 쓴다. 어쨌든 지금 뜻과 의미 무려 세 가지인 걸 찾아봤어요. 락, 악, 요. 다, 다음 두 번째. 얘는 아마 많이 알고 있는 한자일 거예요. 흔히 날생이라고 많이 불리는 한자죠. 쓰는 순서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어, 교과서 사십오 쪽 한번 펴보세요. 교과서, 한문 교과서 사십오 쪽. 자, 사십오 쪽을 펴면요. 거기에 아마 뜻이 네 가지 정도 나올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조금 많아서 나눠서 쓸게요. 일단 대표적으로 나다. 이거는 나예요, 이치미 이런 뜻이 아니라 생겼다라는 의미의 나다죠. 그리고 태어나다 같은 맥락이죠. 생겨난 거예요. 아이고, 태어나라가 아니라 태어나다. 어, 이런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 이게 대표적인 생자의 뜻인데요. 생. 그 옆에 있는 단어 한번 읽어볼 수 있나요? 첫 번째 단어는 발생이에요. 발생. 발생은 생겨난 거죠. 어, 없던 게 생겨난 거. 그러니까 이 생자가 나다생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그 옆에 있는 단어 읽어볼 수 있어요? 그 옆에 있는 단어는 생일이죠. 생일. 생일이 뭐예요? 태어난 날이죠. 그러니까 태어나다, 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태어난 날이 바로 생일이죠. 어, 이 되죠. 근데 흔히 잠깐 요거는 그냥 별개의 얘기로 어, 얘는 우리 흔히 날생이라고 부르고요. 요거 날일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러면 요 날, 날 같은 의미일까요? 아니에요. 얘는 방금 봤지만 이 생자는 나다라는 의미예요. 태어났다, 생겨났다. 근데 요 날은 날짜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같은 날이지만 다른 거죠. 얘는 나다, 얘는 날짜. 그래서 같은 의미가 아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 삼아서 헷갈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는 뭐라고 돼 있죠? 두 번째는 살다라고 돼 있죠. 살다. 살아있다, 살고 있다 이런 얘기죠. 태어나서 살고 있다. 요럴 때 단어 뭐라고 돼 있어요? 첫 번째, 생물이라고 돼 있죠. 살다 생의 물은 물건물, 물체 물자예요. 그래서 태어, 사, 살아있는 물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 동물 이런 거 다 생물이죠. 식물 이런 애들. 그래서 이럴 땐 살다, 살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죠. 살아있는 물건. 자, 두 번째는 생사라고 돼 있죠. 이 사자가 죽을 사잖아요. 어, 그래서 생사라고 해석하면 이 생은 살다 생, 사는 죽을 사니까 살고 죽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을 수 있나요? 생존이라고 돼 있어요. 생존은 뭘까요? 살다 생, 존은 존재할 존, 살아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 단어 생 들어간 거는 다 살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날것이라는 의미로도 쓰여요. 살아있고 태어났고 그러니까 날것이라는 의미가 약간 파생된 거죠. 거기 옆에 있는 단어를 읽을 수 있나요? 생식이라고 돼 있죠. 생식이 뭐예요? 식자가 먹을 식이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걸 먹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한창 유행했는데 이렇게 곡물 같은 거 익히지 않은 거를 갈아서 우유나 물에 타먹는 거 생식이라고 했었죠. 살아있는 걸 먹는 거예요. 혹은 이제 회 이런 것도 다 생식이 되겠죠. 익히지 않고 먹는 날것을 먹는 거니까. 날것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의미가 뭔가요? 뭐뭐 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요도, 이것도 뭔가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 옆에 있는 단어 읽어보면 학생이라고 돼 있죠. 자, 학생. 학은 배울 학자죠. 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학생을 풀이하면 배우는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뭐 그 외의 단어도 또 예시를 들어보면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를 생 들어가게 단어 만들면 선생이 되죠. 먼저 선에 어, 사람 생. 그래서 먼저 태어난 사람이 되겠죠. 그 다음 학교에 이제 선생님 되려고 배우러 오는 선생님 계시죠. 그분을 뭐라 그러죠? 교생 선생님이라 그러죠. 교생. 그래서 요 생자는 다 뭐만 사람이라는 의미를 지녀요. 그래서 지금 이 생자 보면 알겠지만 일, 이, 삼, 사 번 나다, 태어나다, 살다, 날것, 사람 다 뭔가 맥락이 좀 비슷하죠. 뭔가 새, 태어났고 살아있고 그런 의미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을 지니지만 완전 벗어나는 뜻을 지니는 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맥락은 약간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늘 마지막 한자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요거는 우리 저번에 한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 할 때 봤던 거예요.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 할 때 봤냐면요. 이거 할 때 봤어요.
자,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두 가지로 읽었었죠. 첫 번째 갱신이 있었고요. 경신이 있었죠. 기억나요? 이 신자는 새로울 신자예요. 새 신자. 새롭게 한다 이런 의미. 자, 갱신과 경신의 차이. 얘가 지금 갱, 어떤 건 갱이고 어떤 건 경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낼게요. 내가 백 미터를 십오 초를 뛰는데 기록을 고쳤어요. 십삼 초로 땡겼어요. 그런 거를 갱, 기록을 갱신했다고 할까요? 기록을 경신했다고 할까요? 그럼 반대로 내가 운전면허증 기한이 만료됐어요. 그래서 다시 새롭게 발급받아야 돼요. 그런 걸 운전면허증을 갱신하다라고 할까요? 경신하다라고 할까요? 이제 좀 감이 오나요? 또 요 갱신, 경신은 갱자는 다시 갱, 다시 갱자고요. 다시 갱. 경자는 고치다 경자예요. 고칠 경. 자, 그래서 아까 방금 문제 냈던 거 갱신은 다시 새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운전면허증을 다시 새롭게 발급받는 거죠. 그래서 면허증 갱신이 되는 거고요. 경신은 고칠 경자잖아요. 고칠 경. 그러니까 새롭게 기록을 고쳐서 새롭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십오 초에서 십삼 초로 고쳤잖아요. 그래서 뭐 기록을 경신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갱의 예시는 갱신, 고치다 경의 예시는 경신. 그래서 이렇게 예시를 보면 경신인지 갱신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자 여러 가지 뜻과음을 가진 경우까지 살펴봤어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학습지에 다 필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수행평가로 한문 파일 제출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빈, 빈칸이다. 혹은 학습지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되면 만점을 받지 못하겠죠. 그래서 항상 그때그때 필기를 잘 해두도록 합시다. 어, 모두 수고했어요.